예, 여기는 어, 부산 수영구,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어, 마마앤, 마마앤 신규 오픈 매장입니다. 요렇게 지금 현재 시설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직 지금 오픈 준비 중입니다. 오픈 준비 중이고, 요렇게 지금 어, 가게를 지금 이렇게 저쪽에 안쪽에 주방이 있고 시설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이렇게 그 카운터 겸 입구에다가 요렇게 초벌실을 마련을 해놨습니다. 들어온 입구 쪽입니다. 이렇게 들어온 입구 앞에 지금 앞에가 광안대로입니다. 앞에가 바로 광안리 해수욕장이 있고 광안대로가 앞에 있고, 여기가 센텀프리모, 센텀 민락동에 위치한 센텀프리모 어, 주상복합 빌딩입니다. 그 신규 상가 일 층에 이렇게 자리를 잡았는데, 이 들어오는 입구 쪽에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지금 초벌실을 따로 마련했습니다. 카운터 겸 초벌실을 마련을 해놓고, 초벌실을 마련을 해놓고 했는데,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가스 착화기, 가스 착화기를 저렇게 설치를 해놓고, 가스 착화기가 옆에 있고, 옆에다가 초벌기 일구형 특대형을 설치를 했습니다. 초벌기 일구형 특대형을 설치를 하고, 위에다가 이렇게 부스형으로, 어, 부스형으로 해서 닥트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초벌기 일구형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초벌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가스 착화기, 가스 착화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가스 착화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보면 유니콘시스템 가스 착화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초벌기 특대형 사이즈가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뭐 제육백반이랄지 돼지갈비 요런 것을 지금 초벌을 예정입니다. 밑에는 송풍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송풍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 요렇게 해서 초벌기로 지금 아주 초벌실을 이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테이크아웃을 할 수 있도록 앞에는 개방형으로, 개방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마마앤 사장님이, 여사장님이 아주 나름대로 감각 있게 엣지 있게 인테리어를 잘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에다가 부스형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밖에서 보시게 되면 바로 여기가 주상복합 건물이라서 어, 입상 닥트를 많이 올릴 수가 없는 위치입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앞에가 대로변이고 이렇게 상가가 위치해 있어 가지고 어, 바로 건물 앞으로 어, 이렇게 배기덕트를 지금 연장관을 이렇게 배기덕트를 여기까지만, 위에는 이렇게 보시면 주상복합 건물입니다. 주상복합 건물이기 때문에 일 층에서 이런 식으로 바로 어, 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여기가 지금 어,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센텀, 센텀프리모, 센텀프리모 지금 신축 빌딩입니다. 신축 상가의 일 층에 이런 식으로 앞에는 테이크아웃을 할 수가 있고, 어, 초벌하는 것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개방형으로, 개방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개방형으로 만들어 놔 가지고 이렇게 지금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초벌실 앞에 전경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직 간판이랄지 이런 게 시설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지금 전면에 어, 앞에서 볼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